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컴퓨터 조립은 정효성TV입니다. 정아! 오늘은 제가 90만원대 견적으로 좀 화이트한 감성으로 준비를 해봤는데, 저 의뢰주신 분께서 제 채널을 좀 유심히 항상 보다가 정효성 화이트 에디션으로 주문을 하고 싶다라고 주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90만원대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CPU는 라이젠 3500X를 준비를 했고요. 램은 팀그룹의 델타 흰 색깔로 8기가 2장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SSD 마이크론 500기가로 준비를 했고요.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에서 나오는 1660 슈퍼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파워는 뭐 마이크로닉스 600W로 준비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 에이수스에서 가장 핫한 보드입니다. EX-A320 보드 준비를 했습니다. 건평정보통신에서 제작을 한 이 CPU 쿨러입니다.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 이제 어느 정도 흰색 감성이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주문을 같이 했고요. 케이스입니다. 잘 만드는 회사 잘만해서 S5 흰색깔로 준비를 다 해드렸고, 측면 부분에만 강화 유리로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. 같이 여러분 조립하시면서 게임 테스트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자, 라이젠 3500X. 확실히 이제 6코어 6thread로 동작을 하는 거 중에서도 어느 정도 기본 clock수도 높고, 그 다음에 이 젠2 시리즈 자체가 이제 게임에서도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. 에이수스 EX-A320 보드인데, 요거는 뭐 여러 유튜버 분들께서 굉장히 이제 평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, 전원부 또한 이렇게 나쁘지 않게 방열판도 들어있고 돼 있기 때문에 램도 A320 보드 치고 램 슬롯이 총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확장성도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런데 불도 들어오나 보네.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게 돼 있고, 요 방열판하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전원부 자체가 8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안정적이고요. 이게 컴퓨존에서는 좀 오랜 기간 굉장히 이제 재고 품절로 주문을 못했었는데, 요번에 좀 재고가 많이 들어오면서 같이 주문을 좀 하게 됐어요. 사실 80만원대 이상으로 견적을 생각하시는 분한테는 라이젠으로 구성을 하셨을 때 요 EX-A320 보드가 굉장히 가성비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램도 제가 흰 색깔로 맞추기 위해서 팀그룹에서 나오는 티포스 델타 화이트 색상 8기가 2장이고요.
자, 모든 이제 4개의 램 슬롯이 있는 구간에서는 보통 2번하고 4번, 그러니까 두 번째와 네 번째에다가 램을 장착해 주시는 게 나중에 추후 오버클럭 할 때나 그럴 때 조금 더 안정성, 그 다음에 오버클럭도 더 잘 들어갑니다. 이쪽 부분이. 그래서 항상 두 번째와 네 번째를 꼭 기억해 주세요. 램이 사실 뭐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튜닝 램도, 그러니까 조금 더 투자해서 삼성 램 8기가짜리 하나 막 47,000원 이런데, 요런 거는 뭐 한 돈 10,000원 정도씩만 더 주면 튜닝 램으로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감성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제가 조립을 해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. 보시면은 이 CPU 쿨러가 보통 이제 10,000원대의 CPU 쿨러인데도 불구하고 이 팬에 이 RGB의 그 뭐라 그럴까, 전구 하나하나의 그 장인의 정신, 건평 정보통신이 한 건 했다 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잘만 케이스, 제가 케이스는 따로 한번 말씀을 또 드릴 건데, 뭐 옆에 요런 이제 LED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제 뭐라 그럴까, 이 LED 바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식으로 전체로 다 들어오고 이 앞에 부분에 점점점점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. 어떻게 보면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감성까지 좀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, 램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팀그룹의 티포스는 뭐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다음에 갤럭시 이 부분에도 RGB로 나오고, 뒤쪽 쿨러 부분에도 잘만 기본 쿨러가 들어가서 RGB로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만약에 좀 닫았을 때 한번 꺼볼까요? 요거를 끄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집에서는 산뜻하고 깔끔한 이런 화이트의 그런 인테리어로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굉장히 좀 화이트, 유리까지 좀 덮으면은 유리가 좀 파릇파릇하기 때문에 조금 더 흰 색깔 배경에 좀 초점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기본 케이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이게 잘만해서 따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공랭 쿨러가 아니고 수냉 쿨러로 장착을 했을 때 라디에이터를 상단에 부착할 수가 없어요. 이 정면에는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라디에이터를 장착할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보시면은 만약에 수냉 쿨러가 없었을 때는 직방으로, 아 죄송합니다. 조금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? 이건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이런 게 있으니까 참고도 같이 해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케이스를 좀 칭찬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SSD가 이런 식으로 달렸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그 예전에 NZXT나 아니면 이제 리안리 알파 시리즈에서만 볼 수 있었던 이런 슬라이드 SSD 체결 방식, 요게 정말 편하거든요. SSD를 추가하고 이제 설치를 할 때는 요런 게 있으면은 굉장히 이제 또 작은 편안함, 없는 편안함, 에이스 이런 식으로 되고, 보시면은 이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는 진짜 너무 칭찬하고 싶은데 이쪽 뒤를 이렇게 했다가 한번 제가 뜯어 까볼게요. 깔끔하죠? 뭐냐면은 이쪽 부분이 이렇게 좀 뭐랄까 문을 개폐 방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 선을 전부 다 숨길 수 있습니다. 정리를 하는 건 아니지만 숨길 수가 있어요. 깔끔하게. 그렇기 때문에 선 정리를 못 하시는 이런 상남자분들이나 뭐 여성분들께서도 조립하실 때 이런 정도면은 그냥 사사삭 해놓고 팍 닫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누구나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간편하게요. 한번 조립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제 잘만 해서 이 만든 케이스 자체가 거의 캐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케이스 품질도 좋고요. 사실 강판은 좀 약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이제 마감이라든지 그런 건 좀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편의성도 같이 갖춰져 있고요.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뒤쪽 부분에도 뭐 나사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이제 딸까기로 이렇게 열 수 있게끔, 이렇게 딸까기로 열 수 있게끔 그래픽카드 추가 장착할 때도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파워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큼지막하게 이렇게 굉장히 큼지막하게 발을 이렇게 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케이스가 공중에 떠 있는, 그러면 이제 밑에서도 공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여력도 많아짐으로써 파워에서도 또 쿨링을 더 잘 받을 수 있겠죠. 그리고 파워 밑에 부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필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필터가. 자, 그리고 위에 부분, 자, 위에 부분에도 이렇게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어이구. 저는 이 케이스 자체가 잘만 해서 만들었고 출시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금액대가 5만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5만원 좀 안 됐었나? 근데 흰색깔 케이스 중에서는 이제 다른 다크플래시 제품군들 있죠. 그 제품군들하고 조금 가격은 1, 2만원 비싸지만 확장성이라든지 편의성을 고려해 봤을 때는 이 제품이 굉장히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요. 이 LED도 굉장히 예쁘게 돼 있을 뿐더러 저는 여기에 한 표를 더 주고 싶습니다. 다크플래시도 굉장히 좋지만 이런 편의성, SSD 이런 것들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. 편집자입니다. 효성이 형이 게임만 하고 목소리를 녹음을 안 하셨네요. 아주 good이에요. Good good.
아주 good이에요. Good good good.
아무튼 지금 보면 대충 국민 옵션이라고 강조하는 것 같죠?
아무튼 게임 시작 전인데 프레임은 160에서 170대 정도 나오네요. 역시 효성이 형이 관종답게 맵에 딱 가운데로 내리네요. 와우, 바로 죽을 것 같은데요? 아, 사람 보고 째끼나요? 아, 째네요. 일단 파밍하는 걸 빠르게 봅시다. 올크. 보면 플레이 도중 어쩌다 120대로 프레임 drop하는 거 제외하고 대충 프레임은 보면 웬만해서 평균 144프레임을 방어하는 것 같네요. 이아사플 이건 인정합니다. 오, 이번에 새로 나온 바주카포를 먹었네요. 과연 한 발이라도 쏘고 죽을 수 있을까? 참으로 궁금하군요. 아, 바주카를 버리고 스크스를 먹네요. 올크. 올크 방금 한 3kill로 top10에 진입을 하려 합니다. 아, top10에 진입했습니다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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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Nope, nope, nope. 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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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앞에 적이 보이네요. 오, 생각보다 aim이 좋군요.
5, 6킬로 top3 이대로 치킨을 뜯을 수 있을까요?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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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으아. Last 한 명. 아, 하필 이럴 때마다 투척 도구가 없더라고. 아. 그래도 생각보다 잘 싸웠네요. 7kill 2등으로 마무리합니다. 지금까지 편집자였고요. 재미있으셨나요? 재밌었을지 모르겠다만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인스타 unofficial 도그난 follow 부탁드립.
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요 이제 잘만 그리고 90만원대의 정효성 화이트 에디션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도 뭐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, 예쁜 영상, 좋은 뭐 컴퓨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정박!